탄광의 붉은 버프를 받으면서 인챈트를 하겠습니다. 이거 잘 안 보이니까 multicam 킬게요. 됐어. 큐브부터 할게요. 일반 퍼즐이 아니야. 슈퍼 퍼즐. 큐브, 큐브, 큐브. 몸주에 주황색 도는 건 FX라고 있어요. 복시라지오님 안녕하세요. 일단 이거 큐브 다 하면 강내는 260 이상 될 거예요. 260 이상. 지금 강내가 242? 아, 강내 200. 아, 그거였지, 강내가. 안 터쳐요. 설마 터지겠어요, 이게? 얼마 만에 뜬 작용인데요. 터질 리가 있겠습니까? 강내는 250이에요. 생각보다 강내가 안 생겼네. 자, 이제 53개씩이나 있는 이 인챈트 신약을 마시고 인챈트 할게요. 물리 최대 데미지. 1다, 야! 그래. 괜찮아, 괜찮아. 순간 놀랐네. 슈퍼 퍼즐 아닌 줄. 업적이요? 지금 인챈트 중인데요. 야, 왜 이래? 인챈트 수치 오르는 거. 아, 나 이 개입창 이 새끼가 있어가지고, 아이고. 왜 인챈트 수치가 안 오르나 했네. 쟤가 저주의 근원이에요. 아유, 괜찮아. 이제 잘 오를 거야. 잘 될 거야. 이제 잘 될 거야. 야, 뭔가 이상한데? 저기요? 야! 야, 왜 이래? 야, 잠깐, 이거 왜 이래? 설마, 3, 아, 괜찮아. 40은 될 거야. 40, 40, 40. 와, 잠깐만, 이거 30 몇이냐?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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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강내가 87 남았어. 그래, 187 남았어. 큐브작 해봐. 혹시 몰라. 혹시 몰라. 와, 옷 떨어지는 거 봐. 혹시 몰라 하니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혹시 몰라. 혹시 몰라요. 혹시 몰라. 괜찮아. 이제 40 넘을 수도 있어요. 혹시 몰라요, 님들. 와, 제자리 걸음 보소?
와, 계속 5 떨어지는 거 봐. 아, 40 넘으려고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36? 아, 또 뭐야, 또. 아, 떨어질 거면 3이나 4만 떨어지던지. 왜 이래? 아, 이 새끼야, 따라오지 말라고! 아, 왜 일어나 했네. 저주의 근원이 근처에 있었어요. 아유, 저주의 근원 새끼. 아유. 자, 4 떨어지고요. 와, 3 오르는 거 봐. 아, 열받는다, 진짜. 또 5 떨어져, 또 5. 아, 9 오르려고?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. 6 떨어지네. 와, 진짜 너무한다. 와, 6 떨어지고 3 오르는 거 봐. 소름 돋는다, 진짜. 와, 소름 돋는다. 아직도 50을 못 넘었어. 와, 또 5 떨어져. 오, 그래, 그래, 그래. 오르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3 떨어지는 거 봐요. 이거 봐요. 저주의 기운이 사라지니까 갑자기 오르는 거 봐요. 그렇지, 이렇게 9가 올라야지. 어이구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강래는 지금 125 남았네. 와, 5 떨어지는 거 봐. 제발 5 좀 그만 떨어져라. 그라치 5조 같은 새끼야. 좀 5 좀 그만 떨어져. 와, 6 떨어지는 거 봐. 5 떨어지지 말라니까. 와, 너무 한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7 올랐어. 이제 55로. 그렇지. 이제 60 넘겨야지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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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괜찮아졌네. 괜찮아. 4 떨어졌어. 괜찮아. 또 4 오르네. 괜찮아. 또 4 떨어졌어. 야, 씨, 아유. 또 4 오르는 거 봐. 설마 또 4 내리는 건, 야. 큐브작 두 번만 하고 12작 갈게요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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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그래, 이제 66 됐으니까 63으로 떨어지고 70 넘기면 돼요. 70. 야, 이씨! 아유, 야, 퍼즐 하나 없네? 야, 큐브작 두 번만 더 하죠, 두 번. 설마 94%, 91%로 터지겠어요? 터지면 진짜 양심이 없는 거죠.
됐어, 가자. 69, 그래. 한 번만 더 하면 70 넘겠네? 그래, 70 넘는다. 70 넘어. 87% 설마 터지겠어요. 69, 6%니까 75% 어때? 그래, 야, 71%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36%가 여기까지 왔어요. 야, 가자. 12작, 12작, 12작! 아! 야, 잠깐만. 12작 가다 터졌으면 뭐라고도 안 한대. 이게 왜 12작 가다 터지냐고. 아니, 왜 이게, 아니, 왜 이래?